안녕하십니까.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천연물연구소 책임연구원 김진철입니다. 오늘 몽골 자생식물 유래 건선 개선용 조성물 특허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무산상자, 술패랭이꽃, 꿩의 다리 속 세 가지 식물에 대한 건선 개선용 조성물 특허를 기술개요, 연구 결과, 특허성 평가 내용, 사업화 단계 평가 내용의 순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술 개요입니다. 저희가 이 특허를 발표하게 된 배경은 두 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로 몽골의 잠재적 시장성입니다. 몽골은 보시는 바와 같이 세계 십 대 자원 부국으로 광물 자원의 의존 한계로 인한 새로운 시장 개척의 필요성과 한국과의 경제 교류 및 주요 경협 사항으로 한국에서 다양한 과학적인 기술 교류뿐 아니라 본 발명에서 이용한 작물 외에 다양한 기능성 천연물 소재에 대한 공동 개발의 가능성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키스트 천연물 연구소에 설치되어 있는 한국-몽골 국제연구협력센터를 바탕으로 몽골에 널리 퍼져 있는 자생식물 확보에 대한 원료 수급이 용이한 이점이 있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울란바토르를 포함한 다양한 몽골의 지역에 분포되어 있는 자생식물을 가지고 연구를 진행할 수 있는 이점을 바탕으로 말씀드린 무산상자, 술패랭이꽃, 꿩의 다리속이라고 하는 세 가지 식물에 대하여 건조하고 다양한 추출 방법을 통하여 효능과 기능성을 밝힐 수 있었습니다. 기술의 필요성은 신규 항건선 치료제에 대한 소비자들의 수요가 증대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스테로이드계 치료제에 대한 사용 중단이 요구되고 있는 상황이 있고, 강력한 치료 효과 대비 재발병 확률이 증가하고 있는 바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인 홍조, 지방 축적, 근력 약화와 같은 부작용을 극복하기 위하여 천연물 소재로서 스테로이드와 동등성을 갖는 약물 후보군을 발굴하는 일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미국 등 주요 십일 개국의 이천이십오 년도 건선 치료제 시장 규모를 보시면 약 백십사억 불로서 상당한 규모로 다양한 의약품들의 특허 만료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신규 물질에 대한 수요가 상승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빅파마라고 할 수 있는 암젠이나 화이자와 같은 대규모 그룹에서도 경쟁을 갖춘 물질들을 찾고 있고, 또 피부 염증과 피부 질환에 사용되는 물질에 대한 장기간 치료 요청으로 인하여 이러한 물질을 발굴할 경우 수익 창출이 기대되는 바에 있습니다. 신규 기능성 소재를 발굴함으로써 기능성 원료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도 가능성을 가질 수 있으며, 연평균 약 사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이는 피부 치료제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연구 결과를 설명드리면 정상적인 피부에서 보이는 것과 염증이 유도된 상황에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피부의 상태가 좋지 않아지고, 눈으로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피부의 상태가 나빠짐에 인하여 가장 대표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수분 함유량에 대한 변화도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것을 스테로이드 계통 약물인 덱사메타존을 처리하게 되면 완화 효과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가 처리한 몽골 시료 세 종에 있어서도 동등성 내지는 우수성을 갖는 피부 회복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병리학적 분석을 통하여서 정상적인 조직과 염증이 있는 조직 간의 비교를 하게 되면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상피세포가 두꺼워지고 염증성 세포 및 다양한 면역세포들이 침윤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덱사메타존 뿐만 아니라 무산상자, 술패랭이꽃, 꿩의 다리쏙을 처리한 결과 스테로이드 계통인 덱사메타존과 동등하게 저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대표적인 피부 두께 증가도를 측정하였을 때에 저희가 처리한 몽골 시료가 덱사메타존과 유사한 효과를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피부에 있어서 염증이 생기거나 질환이 생기게 되면 장벽이 무너지게 됩니다. 피부의 장벽은 보호를 하는 효과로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물질을 막아주고 염증이 일어나는 것을 억제합니다. 대표적인 마커로 피부의 장벽에 해당하는 네 가지 마커들을 보게 되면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이와 같이 빨간색 패턴으로 나타나는 반면, 염증이 일어난 상황에서 보시게 되면 발현이 되지 않거나 혹은 끊어지거나 혹은 발현이 약해지는 현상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스테로이드 약물을 처리하였을 때에 장벽이 회복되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이러한 장벽 회복의 효과를 저희가 처리한 몽골 시료에 있어서도 각각 확인할 수 있었고, 일부의 경우에 있어서는 오히려 장벽 회복의 효과가 좋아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각각의 물질에 대해서 동물 조직 분석뿐 아니라 세포 배양을 통한 기전을 보았을 때에도 건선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사이토카인이라고 하는 씨엑스씨엘 또는 염증에 관여하는 아이엘 원 베타 또는 아이엘 이십삼와 같은 사이토카인들이 물질을 처리함에 있어서 감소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감소되는 효과들은 물질에 따라 차이는 있었지만 공이 염증을 억제하는 방향으로 방향성을 가지고 물질 처리에 대한 효능을 보여주었고, 두 번째 보시는 술패링이 꽃이라고 하는 샘플 역시 염증의 대표적인 마커라고 할 수 있는 씨엑스씨엘, 아이엘 원 베타, 아이엘 이십삼 등을 저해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꿩의 다리 속이라고 하는 물질도 스테로이드와 거의 동등한 효과를 보이는 방향성으로 염증이 유도된 것을 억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는 세포의 기전에서도 억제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에 건선에 해당하는 다양한 네트워크를 분석한 결과 키가 된다고 할 수 있는 씨엑스씨엘, 씨씨엘 이십, 아이엘 이십삼에 있어서 저희가 처리한 세 가지 몽골 시료는 각각 특이적으로 혹은 공통적인 방향으로 억제를 하는 것을 확인한 바 건선 억제에 효능이 있다라고 판단하여 특허를 출원하게 되었습니다. 특허성 평가에 대한 내용을 각각의 물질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산상자를 보시게 되면 관련된 선행 문헌이 발견되지 않았고, 발견된 특허 중에 무산상자를 이용한 경우는 다른 관련된 피부 탄력이라든지 피부 주름 쪽의 특허로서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출원한 건선 개선용 염증 억제 효과에 대해서는 전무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술패랭이 꽃 역시 관련된 선행 문헌이 발견되지 않았고, 발견된 술패랭이 꽃에 대한 것은 주름 개선 효과에 국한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꿩의 다리속이라고 하는 물질의 경우에는 관련된 문헌으로 관련도는 있는 것이 검색되었으나 이 경우에 있어서는 꿩의 다리속과 다른 종인 금꿩다리라고 하는 계통학적으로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거리가 있는 식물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특허성을 볼 때 몽골 시료의 경쟁력은 충분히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화 단계 평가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세 가지 물질에 있어서 피부염 치료제 개발 기업이나 화장품 제조 기업에서 예상 수요를 요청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저희가 진행한 실험 물질인 꿩의 다리 속 무산상자 술패랭이 꽃은 리도맥스 엘리델과 같은 스테로이드 계통의 함유 연고 및 혹은 조성물의 경쟁 기술로서 스테로이드 대비 동등성, 피부 장벽 회복 능력, 장기 사용에 의한 부작용 극복이 강점으로 대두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테스트한 이 특허의 기술은 티알엘 단계로 따지게 되면 사 단계 동물실험 비임상 단계까지 완료한 상황입니다. 기술 이전의 범위로는 출원된 특허에 대한 기술 이전 및 추가 효능이나 비임상 데이터에 대한 지원을 할 수 있고, 출원 번호를 보시게 되면 무산상자, 술패랭이꽃, 꿩의 다리 속 모두 한국과 미국에 출원이 된 상황입니다. 저희 연구소의 모토인 천연물로 인류의 행복을 위하여 본 특허가 잘 활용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